네, 청와대 분수대를 찾아서 거세게 항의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조금 전에 저렇게 시위에 나섰던 분들은 이제 천안함 유가족 분들이고요. 오늘 노은지 기자가 천안함에서 실제로 어렵게 생존한 장병을 접촉해봤다면서요?
네, 뭐 최근에 이제 김영철 방남 소식이 알려진 이후에 차라리 당시에 전사하는 게 나았을 뻔했다 이런 말까지 올려서 좀 주변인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전준영 그 병사와 함께 제가 통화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상당히 조금 이제 격앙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어제 통화를 부모님이랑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지금 8년 만에 처음이셔가지고 많이 힘드시고 어떻게 하셔야 될 방법도 모르시는 것 같고 저희도 똑같고요.
네. 예비역들끼리는 어떤 얘기를 좀 많이 하세요?
대한민국에 살기 싫대요.
음,
진짜 살기 싫고 사실 욕밖에 안 했어요, 저희는. 대통령님은 어떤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했어요. 왜냐하면 항상 사람이 먼저다는 그런 거를 아이콘을 하셔가지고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에.
네. 예.
근데 정작 사람이 먼저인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먼저인 건지 북한이 먼저인 건지 너무 의아해 죽겠어요.
일단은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사실은 천안함의 어떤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김영철을 받아들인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 주변에 이제 천안함 어떤 예비역들과는 진짜 한국에 살기 싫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고요. 지금도 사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자체에 너무 마음이 답답하다. 그리고 우리 얘기를 좀 들어주는 정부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나오고 특히 청와대 앞에 갔는데 그냥 행정관 한 명이 나와서 만났을 뿐이고 면담이 성사가 되지 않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마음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노은지 기자가 천안함에서 이제 생존한 장병 전준영 씨와 통화를 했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준영 씨가요. 어제 이제 잠을 잤을 거 아니겠습니까? 밤사이에 먼저 간 전우들이 꿈에 나타났다. 뭐 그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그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전사했던 전우들이 꿈에서 진짜로 나타났어요. 예, 꿈에 나타나서 계속 그냥 해맑게 계속 축구하고 있더라고요. 그 꿈속에서도 꿈을 꾼 줄 알고서 가가지고 반갑게 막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마지막에 이제 배에다가 이렇게 뽀뽀를 장난치면서 했는데 그 순간 깼고 그 꿈속에서도 마저도 이 꿈이 안 끊어지기 위해서 아, 이 꿈이구나.
네.
내 꿈속에서 만났으니까 사랑하는 표현 다 해줘야지 하면서까지 그러니까 이런 일 갖고 계속 시달리니까 그냥 나와서 이렇게 시달리지 말라고 위로해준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오늘 아침에 이제 전사했던 전우들이 꿈에 나왔다고 하는데 꿈인 줄 알지만 저렇게 사랑한다는 표현까지 계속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이제 전준영 씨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합니다. 이제 전역 이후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치료를 자비로 받고 있대요. 그런데 최근에 이런 일이 겪고 나서는 정말 그 당시 때 생각이 계속 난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사고가 나던 그 천안함 폭침 당시의 장면이 떠올라서 잠을 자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꿈에 나오는 걸 보니까 이런 일 겪으니까 위로해주는 것 같았다 이런 얘기까지 해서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어제 문재인 대통령과 김영철이 평창에 있는 모처에서 장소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1시간 동안 비공개 면담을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천안함 얘기는 1시간 동안 면담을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과 김영철의 면담 간에 천안함은 거론이 안 된 것으로 지금 고영환 부원장님 확인이 됐거든요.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정부 입장은 충분히 이해, 정부 쪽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가죠.
예.
지금 와서 남북관계, 미북관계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 천안함 문제 가지고는 그냥 첫 마디부터 토라져서 아무 얘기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야기를 안 한 것이라고 생각을 되는데, 이제 다른 이야기는 있었습니다. 한반도의 근본적인 문제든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천안함 이야기 같은 것은 정부 입장 계속 통일부 대변인이나 국방부 대변인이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했다는, 직접 했다는 증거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김영철이 정찰총국장이 된 다음에 북한군 정규군이 한국군 정규군을 공격한 거는 김영철 정찰총국장이 된 이후에 처음입니다.
예. 아하.
우리나라 영토에다 대고 포를 쐈고 우리나라 영해에 들어와서 전환함을 폭진시킨 것 같은 건 정규군이 들어와서 한 거거든요.
네.
정찰총국이라는. 그전에 특수부대들이 들어와서 했는데, 이런 사람한테 글쎄 딱 물어보기는 그렇겠죠. 근데 사실은 저는 김정은이가 김영철을 내려보내 남북관계를 개선할 생각을 가졌으면 천안함 사건에 대한 유감 정도는 표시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야 그 사람들이 진정성이 나오는 거 아니냐. 근데 그런 거 없이 다른 이야기만 했다면 김정은 정권의 진정성에 의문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김영철이 어제 평창에 있는 모처에서 1시간 비공개 면담을 가졌는데 이 면담 관련해서도 사전에 공지가 안 되고 나중에 면담 이후에 2시간 20분인가요? 그 면담 이후 2시간 20분에 뭐 서면 브리핑 형식으로 이게 내용이 공개가 된 모양인데 이랬던 적이 있습니까, 강 기자?
사실은 김여정, 김영남 그 일행 당시만 하더라도 사전에 일정이 공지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로 찍을 수 있게 하고 직접 인터뷰를 시도할 수 있게끔 해줬었는데 이번에는 상당히 이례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랬던 적이 거의 없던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회동이 끝난 지 2시간 20분 뒤에 이제 브리핑도 대변인 브리핑 직접 마이크를 들고 하는 브리핑이 아니라 그냥 서면으로 간략하게 요약하는 브리핑이 나간 겁니다. 그리고 영상과 사진은 당연히 제공이 안 됐고요. 그리고 조명균 통일부 장관도 6시 반부터 약 1시간 동안 이제 만찬을 좀 주재를 했었고 거기서 무슨 이야기가 오갔었는데 이것도 역시 사전에 공지가 되지 않고 일이 끝난 다음에 어떤 대화를 좀 나눴는지를 대신 대변인이 브리핑하는 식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예.
아무래도 김영철에 대한 우리나라 내부의 그 부정적인 여론을 의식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게 사실 어제 이제 서면 브리핑, 대변인 서면 브리핑을 통해서 발표가 됐고요. 면담이 있은 지 2시간 20분 후에 사진이나 영상은 공개가 전혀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한 언론이 이렇게 보도했어요. 대변인 서면 브리핑상에는 없었어요, 그 내용이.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김영철한테 비핵화를 언급했다라는 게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이것도 먼저 청와대가 발표한 게 아니에요. 언론이 취재해서 보도하니까 청와대가 그거에 대해서 맞다라고 확인을 해줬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노은지 기자 오늘 청와대 설명이 좀 약간 혼란스럽기도 하던데 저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채널A 기자가 청와대 핵심 관계자와 통화를 했는데 뭔가 좀 설명이 명쾌하지가 않더라고요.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 비핵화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사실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야 비핵화 단어만으로는 추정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대통령이 뭐라고 한 거냐라고 했더니 그건 말씀드리기가 곤란하다. 그래서 왜 공개가 안 되냐 이러니까 말 한마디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근데 정확하게 공개 안 하면 그게 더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알아서 해석하라 이런 답변이 돌아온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우리는 말을 못하겠고 추측해서 쓰던지 뭐 이런 건 알아서 하세요. 이런 답이 돌아온 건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북한에서 주장하는 게 1차적으로는 핵 동결, 그 이후에 핵 폐기 이런 2단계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확인을 안 해주다 보니까 실제로 2단계 관련된 핵 동결이 먼저고 그 이후에 핵 폐기를 하는 이런 식의 비핵화를 논의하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 기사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예. 부원장님 좀 궁금한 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김영철한테 비핵화를 요구하는 건 어떻게 보면 당당한 것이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비핵화를 문재인 대통령이 김영철한테 언급했다는 것을 어제 왜 청와대 서면 브리핑상에서는 그 내용을 굳이 왜 브리핑하지 않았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한반도의 근본적 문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먼저 나왔고 오늘 이제 일부 언론에서 비핵화 문제가 나오는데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한반도의 근본적 문제 해결은 비핵화고 북한이 생각하는 한반도 문제의 근본적 해결은 주한미군 철수입니다.
네. 아하.
이게 동상이몽인 건데요. 사실은 아마 저런 이야기를 직접 하기는 어렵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후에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청와대가 발표를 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정부로서는 이 대화를 평창 분위기를 미북 대화로 연결시켜서 비핵화로 가자는 거, 거기에 지금 모든 것을 전력을 다하고 있는 거, 그런 환경에서 비핵화를 하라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예. 예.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고마워, 진짜.
많이 생겼지만
언니 그만 울어요. 어? 네, 고생해서 진짜. 조심히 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네. 굉장히 뭐 눈물도 흘리고 오늘 굉장히 뭐 아주 슬픔이 연출이 됐던 모양이에요, 노은지 기자.
네, 그렇습니다.
예.
서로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데 꼭 다시 만나자. 그리고 뭐 평양에 평양냉면 먹으러 와라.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실 외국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감 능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했던 이제 세라머리 감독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슬픈 감정이 드는 걸 보면은 그 단일팀은 좀 정말 특별했던 것 같다. 세라머리 감독은 마지막 경기 때 실제로 눈물도 흘리기도 했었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30일가량 같이 훈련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뭐 이분이 그다음에 현정화 선수도 저런 식으로 눈물의 이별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다시 보기가 좀 힘들 것 같다. 못 본다는 생각에 좀 울컥한 게 아닌가. 그리고 워낙 이제 좀 힘들게 이루어졌던 팀이기 때문에 훈련을 같이 하면서 고생했던 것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추억 때문에 저렇게 눈물을 흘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최지연 선수가 북한 선수들에게 직접 쓴 손편지 그리고 함께 찍은 사진도 선물을 줬다고 하는데요. 최 선수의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 목소리 확인해 보시죠.
앞으로 계속 연락이 되고 막 앞으로 만날 수도 있는 사람이면은 그래도 마음이 괜찮을 텐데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북한 친구들이 평양냉면 먹으러 오라고.
근데 본인이 저 이게 순진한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오늘 헤어지고 나면 서로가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죠?
전혀 없죠.
전혀 없는 거죠.
전혀 없는 거고 저런 것들이 이제 뭐 인도 뉴델리에서 있었던 아시안 게임 같은 데서 오랫동안 훈련하고 그러면서 이제 정들었다가 헤어질 때 울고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건 사실이고 사실 위에 사람이 나쁜 거지 저 사람들이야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이제 20살 갓 지난 정말 청춘들인데 와서 30일 동안 그렇게 정말 피눈물, 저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리면서 그렇게 훈련을 하다가 헤어지는데 다시는 보지 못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얼마나 마음이 먹먹하고 그렇겠습니까?
아, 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통일이 당위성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저 사람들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처음에 와서 냉랭하게 대했댔는데 지내보니까 김치 먹고 된장국 먹고 똑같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감정이 자꾸 북받치고 이러는 건데 저런 거 봐서라도 빨리 통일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어르신 말씀입니다. 예. 오늘 그러니까 선수단이 저렇게 귀환을 하는데 이어서 오늘 선수단과 함께 같이 귀환을 한 응원단, 뭐 응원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랜 시간 방남을 했는데 응원단 오늘 귀환 모습은 어땠습니까?
일단 표정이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좀 어두워진 표정인 거 보니까 조금 한국에 좀 정을 든 게 아닌가, 남한의 정이 든 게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왔던 대로 똑같은 의상으로 이렇게 줄을 맞춰서 이제 결국 북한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제 응원단과 가장 많이 정이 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남한 사람들이라면 아마 이 숙소 직원들일 텐데요. 인제스피디움 직원들이 직접 마중을 나오고 그리고 이제 버스에서 이제 오전 시간을 내내 보내야 되기 때문에 빵이라든지 과자라든지 초콜릿 이런 간식들을 준비해서 직접 챙겨주는 모습도 포착이 됐습니다.
예.
버스가 지나갈 때요, 직접 오르막길까지 배웅을 나와서 이렇게 같이 손을 흔들어주고 배웅하는 모습도 보여서요. 마지막까지 상당히 정을 많이 표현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수단, 응원단, 북한 기자단 해서 299명이 오늘 낮에 귀환을 했습니다.